시험에 들거나 악한 영들의 조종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평상시에 부드럽던 사람이 갑자기 뭐 어떻게 돼요? 강해집니다. 그리고 약간은 사납다고 표현할 만큼 거칠어집니다. 사나운 사람은 상대방에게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이겨야 합니다. 그렇게 서로 둘이 부딪혀서 똑같이 둘 다 이겨야 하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해요? 갈라서야 됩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 년을 살아온 부부가 왜 헤어집니까? 갑자기. 어느 날 그런 영의 조종을 받아서 부드럽던 사람이 갑자기 강해지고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는 것이 그렇게 강하게 사납게 나오는 것이 성경적입니까? 성경에서 그렇게 하라고 가르칩니까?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께 하듯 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끝까지 강하게 나가는 것이, 끝까지 이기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것이 그게 주께 하듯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런 대접을 받으시면 좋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을 떠난다면 성경의 말씀을 읽는 순간 우리 모두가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잘못되는 것도, 나라가 잘못되는 것도, 여러분의 인생이 잘못되는 것도 내가 옳다고만 생각할 때 일어나는 결과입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옳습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옳습니까? 제가 어떻게 옳습니까? 옳은 것은 성경이 옳습니다. 옳은 것은 하나님이 옳은 것이죠. 우리는 옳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의 옳음을 따라가는 중이죠. 자, 그래서 옳은 것은 우리가 아니라 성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성경에 우리는 나를 비추어 봐야 됩니다. 성경이라는 거울에 나를 비춰봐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성경을 알아야죠. 그러면 주야로 성경을 묵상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묵상해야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내가 속한 공동체가 삽니다. 묵상해야 여러분이 살고 여러분의 가정이 살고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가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이라도 낮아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로 모인 그 단체나 가정은 기쁨과 평화가 넘쳐나는 것입니다.